일단 다시 하죠. 이거 뭐지? 뭔가 수상한데? 너무 엄청 수상한데? 왜 다시 해야 하나? 일단 뭔가 이상해. 이 녹음이 뭔가 수상해진 게 확실해. 일단 몰래 일단 시작하죠. 아, 잠깐 끝난 거네. 아, 괜찮은 거고. 갑자기 이상했는데 눌렀나봐. 일단 예, 바로 시작. 다시 타보지. 우와, 이렇게 너무 귀여운데? 이게 뚜껑이 너무 뒤틀렸네. 일단 몰라, 어쩔 수 없겠지. 여기 대나무. 만약에 색깔 바꾼 다음에 이렇게 주황색을 파란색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바꾸고 이거 한번 만들어보라 했어요. 히히. 여기 몰라. 일단은 또 TNT 너무 잘 만들어. 티라노가 엔더맨을 물고 있어. 우와. <laughs> 이거 거북이 죽여야죠. 일단은 얍. 거북이 쓰러뜨리자. 귀여운데? 으악! 거북이 쓰러뜨리다가 철골렘에도 방해되고 있어. 뭐지, 다시 해야 하나? 뭔가 수상하지. 진짜. 일단은 아까 영상 올렸는데. 예. 해보면 알 거야. 일단 해보자. 일단은 얼른 다시 할게. 자, 그래서 일단 하면 되지. 괜찮아. 이렇게 전망대 위에서 고기 먹던 게 얼마나 추억이야. 역시 이게 우후후. 아직 구독자 안 본 분들 있겠지. 전에 미리 훔쳐본 애들 있을 거예요. 제발 보지 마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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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너무해. 아니었나? 역시 주민마을이. 아, 내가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이게. 역시. 너무 좋다. 일단은, 뭐야, 다리보다 철골렘 팔이 너무 더 두꺼운데? 너무 두꺼워, 팔이. 이거 잘 들 수 있어? 잘 들 수 있겠지? 철골렘은 뚱뚱 보니까. 뚱뚱 보가 아니라 이였네. 뚱뚱 이. 나중에 이렇게 터진 부분도 다 잔디로 되겠어. 이거 괜찮은 거겠지? 이거 진짜 수상해. 이게 왜 수상해 안 내면 갑자기 영상 만들다가 갑자기 이게 취소돼가지고 어디? 아, X 버튼이네. 이 녹음을 확실히 막 거기에 보면 이 X가 들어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영상을 아무거나 올려. 거기에 말 걸 때 여기 X가 나오거든. 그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일단은 엽, 뿌악, 다시 가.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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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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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롱. 히히히. 일단은 저기 마을 터뜨렸다고 했죠? 부셨어요. 마을 전부 다 부셔가지고 부셔 부셔. 아, 철골렘 항상 눈치 보느라고 이게. 때도 목 말린다니까. 얘도 몰라 다시. 가스 너무 귀엽잖아. 가스. 검은색 제작단은 3인데 왜 4로 됐지? 2 곱하기 2인데 왜 여기 제작대는 3 곱하기 3이지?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으아, 모르겠어. 그냥 됐으면 됐겠지. 가스랑 친구네. 부럽겠다. 하늘 날아다녀서 죽을 일도 없겠군. 가스는 나처럼 날아다니까. 히히히. 똥똥. 아, 난 서바이벌하기 무섭다고. 크리에이티브가 재밌지. 이렇게 재밌는 곳에서, 재밌는 놀이동산에서 놀 수도 있고. 근데 오늘 이거 부셔줘야 안 돼, 대나무? 왜냐면 이제 여기에 또 새로운 걸 지어야 하니까 대나무 대신. 대나무를 옮기자고. 그 뜻은. 아, 피곤해. 안 피곤해. 어쩔 수 없지. 저들 보기 위해서 다시 올려야 하니까. 땡땡땡. 얍, 난 사기꾼이다. 하하하하. 난 목숨이 쓰러진 거야. 일단은 다시 하자. 뭔가 수상한 것 같아. 아직까지 이게 풀리지 않다니. 이만 풀리고 다시 하자. 아, 오늘 진짜 수상했어. 아, 그리고 엄청 많은 걸 올려야 하다니. 벌써 저녁 곧 다 돼간대. 아니, 여기 안전하다니까. 그런데 여기에 주민이 있어야 하나. 왜냐하면 여기 진짜 안전구역. 예, 그래서 주민은 사다리 탈 줄 몰라. 닭다리. 주민이 여기도 없어. 원래 건조등에 불 태우면, 블록 25칸까지 간다 했어요. 이렇게 여기 아래 건조덤이 있거든요. 히히히. 일단은 폼니. 주민은 자 있는데 나 안 자 있어. 이게 이게 뭐야. 나도 자고 싶은데 그치? 자면 안 돼? 제발. 응. 나 못 자면서 때릴 거야 이게.
감히 날 무시해? TNT. 내 주인은 난 눈치 보고 있어. 너무 수상해. 뭐 하자. 잠자면 3밖에 안 되네. 3이 무슨 뜻이냐면 댓글로 달아야지. 난 댓글 대장이야. 아, 여기 이렇게 여기에도 9칸짜리 이렇게 두껍게 있어야 하는데. 아, 여기 없는 게 좀. 자, 초콜릿을 찾아야. 여기에 초콜릿이 숨어 있을 테야. 아, 그것도 댓글로 다 댓글이야. 다 댓글. 여기 안에 있으면 살이 보이지? 이걸 다 벗기면 그냥 행복한 가스트가 돼. 이걸 입히면 가죽을 네. 이게 아니라 하네스를 입은 행복한 가스트 생성할. <laughs> 그래도 그냥 가스트인가? 오, 일단은 다시 해보고 되지. 에휴, 사람이 왜 밖에 왜 이 소리 나지? 주민 얘를 또 쓰러뜨려야지. 주민 쓰러뜨리는데 철골렘이 방해되다고? 철골렘도 공격당하고 있어. 철골렘이 쓰러뜨린다고? 난 주민을 쓰러뜨리고 싶다고. 일단은 지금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마을. 전체가 아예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아, 여기 그 뼈가루로 그 길들이다 안 된 점이 이거 나무가 가리고 있었네. 부셔줘야 안 돼. 철골렘. 일단은 뭐지? 얍! 이제 나무 캐자 이제.
조선시대는 나무 캐기였지. 아니, 마크에는 원래 나무를 캐었지. 나무엔 제작대가 요즘 유행되었어. 그건 하루 동안 계속 유행이 되면서 무슨 일이 생겼지? 그러면서 제작대를 만들기 시작했어. 제작대가 무슨 뜻이라고? 바로 제작을 하는 거야. 제작이 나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이 일을 연구하기 위해 연구 인간들이 연구를 하면서 했는데 전혀 무슨 뜻인지 모른다고 또 알려지고 있었어. 그러므로 제작대를 만들기가 귀찮은 거였지. 이 거짓말한 거고. 작업대. 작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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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 아니, 감히 날 밀치냐? 쓰러뜨려주지. 이렇게 힘든 또 뭐해? 이렇게 되다니. 녹화하기 귀찮다. 다시 하면 안 되나? Netherite 칼로 바꿔야지. 여기 있어. Nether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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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니, 이게 아니었네. 얍. 싱. 파괴수. 넌 죽었다. <laughs> 몇 편인지? 몇 편인지 뒤죽박죽 섞이고 있어. 몇 편인지 댓글로 알려줘. 나 댓글 짱이야. 항상 댓글만 올리라고 하고 있어. 이 뭐야. 너무 사기잖아. 왜냐면 댓글 달아줘야 하니까. 나의 가족 말고 외부의 사람들도 댓글 달아줬으면 좋은데. 너무 심하다. 분하다, 분해. 사람들이 진짜 나쁘다고. 사람들은 보통 나쁘지. 히히히. 추밍, 하, 차걸림. 아니, 드라운도 여기 있어. 솔트라고. 얘, 그지? 얘가 솔트. 히히히히히히히히.
그냥 한 거고, 뭐지? 소리가 이상하게 되는데? 뭐야? 야, 몰라. 목이 뭐. 철거는 바다에 둥둥이 아니야. 아니, 그냥 가라앉히네. 놀이를 가고 싶다. 왜 이래, 여기 영상 아래에 뭔가 바짝바짝 튀어나와 있는데? 이런 섬 같은 당장 나오라고. 일단은 여기 여기 지금은 이거 전에 이건 벌써 끝났습니다. 일단 끝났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